성전 파괴 때와 징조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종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첫 번째 제자들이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성전이 파괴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아름답고 화려했던 그 성전이 파괴된다는 이 말에 제자들은 약간의 충격을 먹은 듯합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어느 때에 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겠습니까? 그리고 주의 임하심과 주의 마지막 종말의 때는 언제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다면 세상 끝나는 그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때까지의 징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임하게 되는 마지막 때, 정말 마지막 때의 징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은 뭐냐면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나의 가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다음에 어떤 인생을 살아갈 건가? 하는 어떠면 그 미래에 대한 종말에 대한 얘기들, 생각들을 늘 하고 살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 기독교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되는 종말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종말은 내 개인적인 종말입니다. 나에게 오는 종말, 마지막. 그것은 뭐냐면 죽음이라는 거죠. 그 죽음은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끝나는 그날, 바로 그것이 인간의 개인적인 종말이죠. 그러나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온다면 죽음은 맛보진 않겠으나, 그러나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는 다 같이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펼쳐지는 세계는 뭐냐? 그것으로 다 끝나버리느냐? 그게 아니라 뭐가 펼쳐지냐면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천국과 지옥으로 이제 나누어질 거예요. 누군가는 죽으면 그 사람이 천국으로 가든 지옥으로 가든 둘 중에 하나로 나뉘어진다는 겁니다. 또한 또 하나의 종말은 이 지구가 망하게 되는 우주적인 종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종말을 얘기합니다. 이 종말 또한 언젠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왜? 시작하시는 시점이 있고 시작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끝나는 시점이 있을 것이고 그걸 끝을 내시는 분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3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일이 반드시 드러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세상 종말이 언젠가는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종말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라고 예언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예언들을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묵상을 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성경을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서는 성경은 사사로이 풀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의 감정에 따라서, 자기의 환경에 따라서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적용하지 말라는 거지요. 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성경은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미래를 바라볼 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성경을 따라서 성경에 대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자세를 가지고 연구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 종말에 대하여 묵상하고 또 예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자세는 다른 게 아닙니다. 언제나 경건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언제나 주의 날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참된 신앙은 어떤 날짜에 예수님 오신대, 몇 월 며칠 날, 몇 년 몇 월 며칠 날 예수님 오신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언제 어느 때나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들을 묵상해야 되고 언젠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고 그리고 그 예수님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자세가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여야 된다는 거죠. 참된 신앙은요, 예수님 매달 며칠 날 오신다 그래서 재산을 싹 버리고 게으르게 다 팽개쳐버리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시는데 그 오시는 주님을 기대하면서 매일매일 경건한 삶으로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됨을 우리는 먼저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자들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예수님께서 1절과 2절에서 뭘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것이다. 그렇다면 그 파괴되는 일이 어느 시점에 이루어집니까? 어떤 때에 이루어지겠습니까? 그 날이 오려면 어떤 징조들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제자들이라고만 돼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3절에서는 제자들을 3명을 얘기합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이 네 사람이 예수님에게 물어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이 일이 언제 이루어질 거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나 되돌아보고 알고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사건은, 성전 파괴되는 사건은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지요. 제자들이 질문할 때는 이루어지지 않았으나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 되돌아보면 AD 70년에 디도스 장군에 의해서 로마군에 의해서 AD 70년에 철저하게 파괴되어진 성전입니다. 그것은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의 예언들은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에 있는 수많은 예언들이 신약에 와서 다 이루어졌듯이, 그리고 신약에서의 예언들 또한 대부분이 이루어지고 예수님 오신다는 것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 외의 것들은 거의가 다 이루어졌다, 다 이루어졌다 봐도 됩니다. 이 성전 파괴 예언이 AD 70년에 있었는데 이때 이 성전 파괴 역사를 잘 기록해 놓은 것이 요세푸스의 유대 전쟁사입니다. 두 권으로, 우리나라에는 두 권으로 되어 있는 책인데요. 거기 2권에 보면 268페이지부터 보면 이 기근의 참상, 그리고 자식을 잡아먹는 사건들, 그때 당시에 얼마나 잔혹한 역사가 있었는가를 보여줍니다. 특별히 페이지 308페이지 보면 포로가 9만 7천 명이었고요. 그리고 그때 사망자가 자그마치 110만 명이었습니다. 제가 이 숫자가 맞나 해서 몇 번이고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110만 명이었습니다. 혹시 11만 명을 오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뒤에 나오는 그때 예루살렘에 온 절기를 지키기 온 사람들의 수를 약 270만으로 잡고 있고 그 중에서 죽은 사람이 약 110만 명 정도. 그러니까 얼마나 처참했는지를 알 수 있죠. 기근이 얼마나 심했으면 자기의 자식을 잡아먹을 수 있을까요? 남의 집에 조금이라도 뭔가가 있는 냄새가 나면 빼앗고, 힘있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 집에 가서 뒤지고 뒤져서 찾아 먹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하면서 그 처참한 참혹의 역사를 그대로 요세푸스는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기의 자식을 잡아먹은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은 갓난아기를 잡아먹으면서 나의 식사가 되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거기에 일부를 이제 요리해서 먹고 남겨놨는데 그 냄새가 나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막 찾아오죠. 먹을 걸 내놔라고. 그때 그 마리아가 내놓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내가 요리한 음식이요. 당신들이 드시고 싶다면 드십시오. 그러나 이것은 내 아들이요 라고 얘기하죠. 내가 내 아들을 요리해서 먹고 있는데 당신들마저 먹고 싶다면 가져가서 드시오. 근데 너무나 참혹한 현실 속에서 그나마 그것을 가져왔던 사람들은 너무 역겨운 나머지 그것만은 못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먹었다는 일화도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요세푸스. 그 정도로 참혹하게 처참하게 파괴되어진 모습이죠. 우리가 기록되어진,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모든 역사는요, 현실 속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처참한 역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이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대답합니다. 4절부터 예수님이 대답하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미혹의 영을 들이 출현하게 될 텐데 그때에 미혹을 받지 말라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유혹한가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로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돼 있죠. 그때 요세푸스에 보면 또 다른 얘기가 하나 있는데 이 가짜 거짓 선생들이 와서 미혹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구원받는 표를 받아라 라고 해서 성전으로 모이게 사람들을 했어요. 그때 모인 사람들이 약 6천 명이 죽습니다. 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을 때 로마군이 불을 지르고 공격을 해서 그때 한꺼번에 죽게 되는 거죠. 가짜들이 해서 구원받으려면 구원의 표를 받아라 라고 해서 가짜들이 와서 그렇게 미혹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가짜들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고 있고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는 사실. 이 가짜들은요, 언제나 초대교회 때부터 있어 왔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수없이 많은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존재했었습니다. 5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메시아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외치면서 그들을 유혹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빠져가는 겁니다. 이단에 빠진 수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단들의 특징은 자신들이 처음에는 참 많은 걸 도와줍니다. 자신들이 많은 걸 도와주는 것 같고 자신들이 많은 선을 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가선 교주가 나는 구원자다 라고 얘기하죠. 어떤 유튜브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이비 교주가 되라. 돈을 많이 벌려면, 돈을 많이 벌고 권세를 잡으려면 사이비 교주가 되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여기에 미혹되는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구원자다. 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처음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점점 거기에 빠져들어다 보면 결국은 자신이 기다리던 메시아고 자신이 오기로 한 예수라고 스스로들 얘기합니다. 바로 이 AD 70년 멸망하기 전에 수없이 많은 가짜들이 나는 그리스도다, 나를 믿어야 된다 라고 했던 그런 가짜들이 나타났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요. 6절 보십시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돼 있죠. AD 66년에요. 유대 반란 전쟁이 일어났었습니다. 두 번째 징조가 바로 이겁니다. 난리가 날 것이고 기근이 날 것이고 지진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AD 66년에 유대 반란이 있어서 그때 로마군에게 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AD 36년부터 37년까지는 헤롯 안티파스와 나바테아의 왕국 사이에서 전쟁이 있었고 AD 36년부터 로마 제국과 파르티아 전쟁을 이제 수년간 또 치루었고요. 68년부터 69년까지는요, 로마 제국 안에서 장군들 사이에 황제 자리를 두고 벌어진 내전이 끊이질 않았었습니다. 이러한 전쟁들이, 난리들이 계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던 시대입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그런 소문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늘 불안해하고 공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이 설령 일어난다 할지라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이죠. 왜? 이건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되어지고 있는 거다. 전조 증상이다. AD 70년에 성전이 파괴되는 그 놀라운 역사, 그 참혹한 현실이 이루어지기 위한 시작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 여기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말하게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아직 끝은 아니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3절에 보면 예수님 앞에 제자들이 물어봤을 때 이겁니다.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었겠냐라고 했죠. 여기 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3절과 6절의 끝은 다른 단어입니다. 3절에는 신텔레리아라고 하는 단어고요. 이것은 현 세상의 어떤 끝을 말하는 단어라고 한다면 여기 6절에 있는 것은 토탈레스라고 하는 단어로서 이것은 어떤 사건의 끝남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 끝이 아니다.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성전이 파괴되는 그 끝이 아직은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재난의 시작이다. AD 70년에 성전이 파괴되는 그 역사의 시작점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그 사건이, 제자들은 세상의 종말의 끝을 얘기했는데 예수님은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AD 70년 성전이 파괴되는 그 끝의 사건은 아직 오지 않았다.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다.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그런 참혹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제자들은 그 말을 듣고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뭘 준비해요? 두려움을 없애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면적인 징조, 그것은 방금 전에 말했던 두 번째 기근과 난리, 지진 이와 같은 것들은 지금 밖에서 드러나는 현상적이라고 한다면 이제 내면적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그런 어려움들이 존재하게 될 텐데요. 그것이 바로 9절부터 11절입니다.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느냐라고 할 때 9절부터 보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라고 돼 있죠. 뭐가 있느냐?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제자들을 환난 속에 고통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괴롭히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습니다. 아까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예수 믿는 제자들은 진짜 메시아를 믿고 따라가는데 그들 때문에 누가 핍박을 당해요? 참된 제자들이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온다는 거죠. 가짜들 때문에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집니다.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분들 때문에 기독교가 함께 욕을 먹고 살아가요. 어떤 분들이 TV에 나와서 여러 가지 제약들을 얘기하면 그것으로 인하여 어때요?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런 것처럼 욕을 먹게 되죠. 이때 당시 제자들 또한 그렇게 환난에 넘겨주어졌고 그들이 또한 제자들을 죽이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참혹하게 죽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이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부터 가르쳤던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당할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으로부터 어떤 칭찬과 존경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비난과 조롱을 받기가 더 쉽습니다. 왜요? 몇몇 사람들 때문에, 몇몇 사람들의 잘못된 신앙생활 때문에, 잘못되어진 신앙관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잘 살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이 망하기 전에 가짜들이 하도 많이 나와서 내가 진짜 구원자다, 너희를 구원해 줄게 하는 이런 가짜들 때문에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받고 고난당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메시아이기 때문에 고난당해야 됨을 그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0절에 보십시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습니다. 서로 서로가 아끼고 사랑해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고발하는 현실이 되어지게 돼 있죠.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 핍박당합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조롱을 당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죽이는 자리에 나아갑니까? 아니면 교도소에 갑니까? 아니면 막 몽둥이로 두들겨 맞습니까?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되게 많은 나라, 이런 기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보다는 자유가 없는 나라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이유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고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합니다. 우리에 가까운 여 위에, 저 위에 북에 있는 나라 또한, 우리 조금만 서쪽에 있는 저 중으로 시작하는 나라 또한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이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 감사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런 핍박의 시간들이 AD 70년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들은 결국 우리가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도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각 곳에서 그리스도인을 죽이기도 하고요. 외형적으로는 전쟁과 난리가 얼마나 많고 기근과 지진이 얼마나 많은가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수없이 많은 사람이 전쟁으로 죽고 살아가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모습을 드러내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번째 특징은 뭐냐면 사랑이 식어지는 삶의 모습을 봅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왜요? 전쟁이 일어나고 계속적으로 힘들고 어려웠고 기근이 일어나고 고통 속에 살아가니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마음이 과연 존재할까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 불법이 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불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원어에서 이런 뜻입니다. 무도덕하다. 도덕함이 없다. 도덕적인 삶이 전혀 없는 그러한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 식을 수밖에 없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여기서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냐 이웃을 향한 사랑이냐 이것을 따지는 것은 전혀 무의미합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가치 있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는 하나님을 사랑함과 이웃을 사랑함 동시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이웃을 사랑한다? 그게 나타날 수는 없습니다. 두 개는 언제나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특히 이제 종말이 되어져 가고 마지막 세대가 되어져 갈 때, 마지막 예수님이 오셔갈 때 더욱더 이와 같은 일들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는 그 엄청난 일이 벌어지기 전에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에 대하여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저 성전이 돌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파괴된다고 할 때 제자들도 의심했고요. 믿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할 때 사람들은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기보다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사랑이 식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살펴볼 건 뭐냐면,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의 삶의 방식은 뭐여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13절과 14절입니다. 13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의 증인이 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니 그때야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말하죠. 자, 여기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건 뭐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난리와 난리가 일어나고 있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기근이 있고 핍박이 있는 그 시대 속에서 뭐 해야 돼요? 견뎌야 되죠. 거짓 선생들이 있고 거짓 선생들이 미혹할지라도 끝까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삶의 모습이 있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와서 유혹하고 미혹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삶의 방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이 와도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견딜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아무리 힘이 들고 어려워도, 그리고 아무리 경제적으로 또는 환난이 와도 괴로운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그 모든 일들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전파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